파격 행보, 트로트 가수 박지후, 드디어 SBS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 조영수, 실력은 이미 프로 중의 프로. 화려한 무대 위에 트로트 왕자 박지후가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했다. 그가 에스비에스의 신작 드라마 오에스티에 전격 참여하면서 음악계와 방송가 모두가 술렁이고 있다. 트로트만 하던 그가? 그것도 오에스티라니? 하지만 이 파격적인 행보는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니었다. 박지후는 직접 곡 해석부터 감정 전달, 녹음 디렉팅까지 전방위적으로 참여하며 진짜 오에스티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해냈다. 가수 박지후가 아니라 이야기꾼 박지후였다. 노래는 그의 입을 빌렸을 뿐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서사는 음표 사이를 조용히 흘렀고 이내 듣는 이의 기억 속 가장 깊은 상처에 닿았다. 그가 부른 것은 단순한 오에스티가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장면이자 한편의 시나리오, 그리고 어떤 이에게는 지난 사랑의 복원이었다. 그날의 별을 기억해는 그렇게 박지후의 목소리를 통해 드라마를 넘어서 현실의 감정을 건드렸고, 리스너들은 놀라움과 감동 속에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이 사람이 정말 트로트 가수였던가? 무대 위 흥을 이끌던 박지후는 이 곡에서 눈물을 짓는 감정의 조타수가 되었고, 그의 중후한 음색은 마치 등장인물의 내면을 낱낱이 들여다본 듯한 섬세함을 더했다. 단 한 줄의 가사조차 허투루 지나치지 않는 그의 해석력은 결국 음악을 이야기로 바꾸는 힘이 되었고, 그렇게 박지후는 노래하는 사람에서 이야기를 살아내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 연기 도전부터 오에스티까지 장르 확장 위 아이콘이라는 수식어가 더 이상 과장이 아니었다. 박지후는 단순히 다른 영역에 발을 디딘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예술 세계를 확장하며 진화를 거듭해왔다. 이천이십삼 년 티브이엔 드라마 그해의 겨울에 첫 등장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그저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하지만 그는 단 몇 분의 출연에도 극의 분위기를 뒤흔드는 존재감을 선보였고, 가수 출신이라는 점이 믿기지 않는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그때부터 예고된 변화는 이번 오에스티 참여로 완전히 현실이 되었다. 박지후는 그저 멜로디를 부른 것이 아니다. 캐릭터의 감정선을 읽고 대사의 숨은 뉘앙스를 파악한 뒤 이를 보컬에 녹여내는 섬세한 접근을 택했다. 작곡가와의 의견 교류는 물론 대본 분석까지 직접 도맡으며 한 곡 안에 드라마 전체의 정서를 녹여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한 협업이 아닌 예술가로서의 신념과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 결과 박지후는 장르를 넘는 데 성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장르를 초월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한 셈이다. 조영수 작곡가, 이 친구, 나보다 감정선 잘 알아. 그 말 한마디는 박지후라는 아티스트의 본질을 가장 정확하게 꿰뚫는 문장이었다. 국내 발라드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조영수조차 감탄하게 만든 감정 해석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수준을 넘어서 있었다. 그날의 별을 기억해 작업 당시 박지후는 보컬리스트가 아닌 마치 극본에 살을 붙이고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공동 창작자처럼 행동했다. 그는 한음 한음을 감정의 흐름에 맞춰 세밀하게 조율했고 가사 속에 숨겨진 복선과 서사를 짚어내며 작곡가를 여러 번 놀라게 했다. 특히 녹음실에서 이 장면에서 그녀는 웃지만 사실 마음은 무너져 있어요 라고 말하던 그의 한마디는 조영수가 잠시 말을 잃게 만들 만큼 깊은 통찰력을 드러냈다. 보통의 가수라면 지나쳤을 장면 하나에도 멈춰서서 인물의 감정선에 몰입한 박지후는 그 순간 단순한 협업자가 아닌 음악이라는 감정극의 공동 연출자였다. 결국 조영수는 그를 프로 중의 프로라 칭하며 다음 오에스티 작업도 반드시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 고 고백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음악계 최고의 작곡가가 보증한 감정의 마에스트로라는 타이틀이기도 했다. 박지후, 트로트도 오에스티도 결국은 사람 이야기. 그의 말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철학을 담은 진심 어린 선언이었다. 기자회견장에 선 그는 겸손하면서도 진중한 눈빛으로 말을 이었다. 처음 오에스티 제안을 받았을 땐 두려움이 앞섰다고 했다. 무대 위에서 흥을 이끄는 트로트와 감정의 미세한 결을 다뤄야 하는 드라마 음악은 분명 결이 다를 것이라는 고민 때문이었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니 본질은 같았다. 트로트도 결국 사람의 인생, 사랑, 이별을 담은 이야기잖아요. 그 진심을 담는 일이라면 장르가 무슨 상관이겠어요? 그의 말처럼 장르의 경계를 넘어선 것은 도전이 아니라 확장이었고 감정의 전달자라는 본연의 역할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과정이었다. 박지후는 더 나아가 앞으로 더 다양한 장르, 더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덧붙였다. 그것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박지후가 노래라는 언어로 삶을 들려주겠다는 다짐처럼 들렸다. 그렇게 그는 한 사람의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이야기꾼으로 천천히 자리 잡고 있었다. 다음 무대는 팬들, 영화 오에스티도 기대 중이다. 드라마 오에스티 하나로 대중의 감정을 뒤흔든 박지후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음악을 통해 이야기를 전하는 스토리텔러 보컬리스트로 새롭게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장르에 갇히지 않고 하나의 감정을 움직이고 한편의 서사를 완성하는 도구로 기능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선 이미 기대가 뜨겁다. 이번엔 영화 오에스티 어때요? 스크린 속 인물의 감정을 박지후의 목소리로 듣고 싶어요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무대 위 트로트를 시작으로 드라마를 거쳐 이제는 영화로, 그의 행보는 단순한 전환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세계를 확장해가는 여정처럼 느껴진다. 스토리 안에 녹아드는 목소리, 감정선을 그려내는 노래, 그리고 장르를 초월한 진심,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릴 때 박지후는 노래 그 이상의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다. 어쩌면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다. 이제 박지후라는 이름 앞에 한계를 모르는 보컬 아티스트라는 수식어가 붙어도 어색하지 않을 것이다.
박지후는 지금 자신의 목소리로 또 다른 장르의 문을 열고 있다. 트로트로 시작해 연기와 오에스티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단지 영역을 넓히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한 사람의 예술가가 어떻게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음악으로 감동을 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시간이었다. 노래하는 이야기꾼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은 그는 이제 대중이 듣고 싶은 목소리이자 업계가 주목하는 존재가 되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이야기, 어떤 감정, 어떤 세계를 노래할지 팬들은 더 이상 기대한다는 말로는 부족한 설렘을 안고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